남부지방은 여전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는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는데요. 그 사이 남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까지 제주도와 경상남도에는 이십에서 육십, 그중 경남 남해안은 최고 팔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더 오겠습니다. 전남 남해안과 경북 동해안은 십에서 사십, 그 밖의 지방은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월요일인 내일은 남부지방도 비가 그친 뒤 쾌청한 하늘을 되찾겠습니다. 일교차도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하겠지만 한낮에는 다소 덥게 느껴지겠습니다. 내일도 중부지방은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 남부지방은 남해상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에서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따라서 오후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내륙지방은 아침 안개를 주의하셔야겠고요. 강원도 동해안은 오전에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십칠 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이십팔 도, 대전 이십칠 도, 대구 이십팔 도 등 오늘보다 크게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 먼바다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오후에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고요. 남해상을 중심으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